안녕하세요. 알스TV의 알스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해볼 스태츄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엘리스입니다. 이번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엘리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을 통해서 사진으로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디즈니 성인판이라고 해가지고 그림들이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었죠? 디즈니 성인판의 세 번째 작품인 엘리스는 과연 어떠한 모습일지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스의 아트 박스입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나와 있는 짤들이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녔었는데요. 이 모습을 보신 분들 중에서 아 맞다, 그때 그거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스캇 캠벨이라는 작가가 그린 원화가 원본이고요. 그 원본을 토대로 만든 디즈니의 성인판 엘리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엘리스의 구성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스의 베이스입니다. 베이스는 엘리스에서 등장하는 고양이를 베이스로 해가지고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다음으로 엘리스의 본체입니다. 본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성인판 디즈니답게 포징이 살짝 과감한 면이 많이 보이죠? 이 엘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엉덩이에 있는 이 부분을 이 베이스에 껴주시면 됩니다. 이 치마가 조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치마를 잡고 이거를 옮기시면은 파손 위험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뿅! 그리고 다음으로는 엘리스의 손, 엘리스의 두 손입니다. 손 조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성스럽게 잘 나온 것 같고요. 그에 비해 도색은 살짝 부족한 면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도색은 준수한 것 같습니다. 엘리스의 양 손에는 베이스 버섯에서 뗀 듯한 버섯을 들고 있죠? 뿅! 뿅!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판, 엘리스의 명판입니다. 이 그림을 원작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스태츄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게 표현이 됐죠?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엘리스를 완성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베이스부터 차근히 살펴보시면요. 이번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엘리스에서 등장하는 고양이를 컨셉으로 베이스를 제작해 줬는데요. 굉장히 음흉하게 엘리스의 이 밑부분을 쳐다보는 그런 모습이죠? 표정이 진짜 음흉해요. 도색도 크게 나쁘지 않게 그림에 나오는 원색을 살려서 도색을 해준 모습이죠? 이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높이 자체가 높지가 않기 때문에 밑부분에 닿는 베이스가 좀 빈약해도 크게 불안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베이스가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번째로 엘리스를 보시게 되면요. 여성 조형에 있어서는 굉장히 깔끔하게 조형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도색도 상당히 무난하게 잘 뽑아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머릿결 자체도 사이드쇼에서 일반적으로 내주는 이렇게 갈라지는 머릿결로 표현을 했으면은 좀 더 어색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통짜로 굵직굵직하게 표현을 해주니까 이 앨리스에는 좀 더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도색을 보시면은 칼라와 칼라 사이 경계들이 깔끔하게 도색을 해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딱 기대한 만큼 생각한 만큼 나와준 것 같아요. 사이드쇼에서 지금까지 발매해준 디즈니 성인판을 모아봤는데요. 또 이렇게 모아두니까 상당히 개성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인어공주, 팅커벨, 엘리스 세 개의 캐릭터들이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디즈니의 원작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죠? 이 그림을 그린 스캇 캠벨이라는 작가는 뭐라 그럴까, 그 남성이 생각하는 그런 여성의 섹시함의 포인트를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앨리스를 마지막으로 사이드쇼에서는 더 이상 디즈니 성인판을 만들어주지 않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획이 없는 건지 아니면은 계획이 있지만 좀 더 나중에 또 여러가지 캐릭터들을 만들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소장하고 있는 이 세 캐릭터 말고도 스캇 캠벨 작가가 그린 성인판 디즈니의 캐릭터들은 훨씬 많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라인이 쭉 이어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뭐 성인판이라서 그렇다기보다는 이 세 캐릭터만 모아놔도 상당히 시너지가 많이 느껴지는데, 만일에 전체적으로 모든 캐릭터들이 나와서 같이 DP를 해둔다면은 훨씬 깔끔하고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드쇼에서 제작된 앨리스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의 성인판이라고 해가지고 막 퇴폐적이고 정말 야하게만 표현한 그런 스태츄가 아니고, 앨리스의 포인트는 살리면서 여성이 섹시하다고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굉장히 잘 살려준 그런 스태츄였던 것 같고요. 사이즈는 좀 작지만 오히려 크기가 이것보다 더 컸더라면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또 매력이 느껴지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드는 라인 중에 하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쁘고 멋있고 알찬 스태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